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십오 장을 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clears throat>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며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십오 장이 됩니다. 십오 장은 마지막 재앙 앞에 있는 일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일곱 재앙을 가진 천사가 있고 마지막 재앙이라 했어요. 마지막 재앙이라 했으니까 대접재앙이 되겠습니다. 대접재앙이 앞에 있다, 다음에 있다. 대접재앙이 다음에 있으니까 대접재앙 앞에 있는 일입니다. 대접, 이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이 있는데 일곱째 인이 나팔재앙이 되고 일곱째 나팔이 대접재앙이 되는데 대접재앙이 남아있다. 그러면 일곱째 나팔을 막 불었다. 막 불고 또 대접재앙 직전이다. 직전이다. 자, 그걸 보고 생각하면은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일곱째 나팔을 불었습니다. 불었기 때문에 성도들은 휴거했는 상태고, 성도들은 휴거했는 상태고, 대접재앙은 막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휴거해서, 휴거해서 유리바다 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이 십오 장이다. 십오 장이다. 그래서 이 대접재앙 전에 성도가 휴거했구나. 이걸 보면은 대접재앙은 성도하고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접재앙 전에 성도들이 휴거했기 때문에 대접재앙하고는 성도하고는 관계가 없다. 그래서 이 십오 장 일 절이 잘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절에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 유리에 불이 섞여 있다. 불이 섞여 있다 이 말은 유리바다, 유리바다는 투명합니다. 투명하고 성도들은 그 위에 서 있는데 투명하기 때문에 밑에서는 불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심판이 투명해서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불이 섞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투명하기 때문에 보인다. 그래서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이 보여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글 성경은 유리바다 가에 서서, 유리바다 가에 서서, 이, 왜 이렇게 번역했느냐? 우리 한글은 당연히 그렇게 합니다. 바닷가에 서서, 바닷가에 서서 하지 바다 위에 서서 말은 없잖아요. 자, 그래서 그런데 헬라어를 보니까 유리바닷가에, 가에 하는 이 단어가 에피라는 전치사입니다. 에피는 영어로 on이라는 전치사다. 그러니까 유리바다 위에, 유리바다 위에 서서 성도들이 휴거해서 다 유리바다 위에 서서 금은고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대접재앙 전에 모두가 다 휴거해서 일곱째 나팔을 불면은 바로 성도들은 부활하고 휴거하고, 그래서 휴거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땅에서는 심판이 있습니다. 나팔재앙은 성도에게 좋은 겁니다. 나팔재앙이 왜 좋은 거냐? 나팔절을 보면은, 나팔절을 보면은 칠월 일일 날 나팔을 불기 때문에 성도들이 어, 나팔절이 다가왔구나. 아, 이, 그, 이 초막절이 다가왔구나. 회개해야지 하고 준비했다가 칠월 십일에 회개를 합니다. 회개한 사람은 이, 그, 초막절에 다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초막절을 천년왕국으로 비유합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에 누가 들어갔냐? 나팔 소리 듣고 아, 회개해야지 준비했다가 회개하니까 천년왕국에 다 들어갑니다. 나팔재앙이 뭐냐? 나팔 보니까 어, 야, 이거 준비해야지. 큰일 났구나. 재앙이 곧 있구나.
그래서 나팔 소리 듣고 다 준비를 시켜서 회개하고 그래서 보호받는 것이 나팔재앙이다. 그래서 나팔재앙은 성도에게 아주 좋은 기간입니다. 나팔 소리 듣고 즉각 즉각 회개함으로 다 보호받고 이길 수 있고, 그래서 능히 이기고 휴거했는 상태가 십오 장이다. 그래서 이 성도들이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유리바다 위에 다 서서 뭐 하느냐? 하나님의 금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를 부릅니다. 모세의 노래 곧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다 했어요. 모세의 노래란 뭐냐? 모세의 노래는 출애굽할 때에 홍해를 다 맨땅으로 건넌, 건넌 이후에 뒤에서 마차를 타고 병거를 타고 쫓아오는 이 애굽 군인들의, 애굽 군인들이 쫓아오는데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무사히 다 건너고 애굽 군인들은 다 물에 빠져 수장이 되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넌 이후에 모세와 함께 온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구나. 그 병거가 쫓아오는데 그보다 우리가 더 빨리 달릴 수가 있었다는 게, 야, 이건 참 놀라운 일이구나. 우리는 안 넘어지고 끝까지 달렸다는 것이 너무 감사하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다 해주셨구나. 이렇게 깨닫고 부르는 노래가 모세의 노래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해주셨구나. 이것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모세의 노래인데, 대환난을 다 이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세의 노래를 부른다. 대환난을 다 이길 수 있었는 것은 어린 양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셨구나. 어린 양께서 우리를 이길 수 있도록 감당되도록 힘도 공급해 주시고 견딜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셨구나. 그래서 어린 양을 찬송하는 그 찬송하는 노래를 하고 있다. 똑같이 출애굽할 때 전적으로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듯이 대환난에서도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구나. 이것을 찬송하는 모습이 유리바다 위에서 찬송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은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어린 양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만국의 왕이시여. 헬라어를 보면은 스테반 사본은 성도들의 왕이시여 이렇게 되어 있고, 알렌트 사본은 만국의 왕이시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계시록에도 보면은 만국이라는 단어가 믿는 사람을 표현하는 구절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만국의 왕도 뭐 관계가 없고 성도들의 왕이라는 말도 관계없습니다. 어쨌든 내용상으로는 모든 성도들의 왕이신 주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님께서 이제까지 우리를 이끌으신 그 모든 것이 의롭고 참되다 이랬습니다. 사 절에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했고 또 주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자가 누가 있느냐? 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다 했고, 왜냐? 오직 주만 거룩하시고 오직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그래서 모두가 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경배한다. 자, 오늘 여기에서 모두가 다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겠느냐? 두려워한다 이랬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하는데 잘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찾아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 그것도, 예, 그것도 끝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졌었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이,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치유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하나님을, 주인을 두려워했는데 쫓겨난 사람이 있습니다.
주인을 두려워했는데, 이건 또 두려워한다는 또 똑같은 단어 썼습니다. 포베오, 이 단어 똑같은 단어를 썼는데, 누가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있겠느냐? 근데 다 두려워하고 했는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도 주인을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쫓겨났습니다. 왜냐? 두려워하는 방법을 잘 몰랐어요. 참 희한한 거예요. 두려워하다, 포베오 요 단어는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는 뜻도 있고 공경하다, 경외하다, 존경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공경하다, 존경하다, 경외하다는 이런 뜻도 있다. 무조건 무서워하는 게 아닙니다. 왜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도 결국은 쫓겨났느냐? 잘못 알아서 그렇습니다. 잘못 알아서. 두려워하기는 두려워하는데 잘못 알고 있다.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 생활은 자기가 열심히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신명기 십칠 장을 봅니다. 기독교 신앙은 배워서 하는 겁니다. 기독교 신앙은 배워서 믿음 생활 해야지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자기가 알아서, 야, 우리 주인 참 무서운 분이야. 그래서 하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십구, 이십 절을 읽습니다. 이십 절을 읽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왕위에 오르거든 레위사 자기 앞에 두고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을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며 성경을 옆에 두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늘 배워야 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배워서 믿음 생활 하는 겁니다. 자기가 알아서 하지 않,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배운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생각하면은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가인은 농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치기니까 양새끼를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
뭐가 잘못이냐? 농사꾼이 농산물을 가지고, 장, 이, 양, 이 양치기는 양새끼를 가지고, 그거 다 똑같은 거 아니냐? 뭐, 어쩌 그렇게 보면 똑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을 어떻게 알았느냐? 어떻게 알았느냐? 아버지가 가르쳐 줬기 때문에 알았는 것이지, 자기가 뭐 생각해가지고 해야 되겠다 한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버지가 하나님께 꼭 제사 드려야 된다, 제사 드릴 때는 이렇게 드려야 된다 하고 가르쳐 줬다. 그래서 아벨은 어우, 그러면 제사 잘 지내려고 하면은 내가 양치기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양치기가 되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어떻게 또 차이 나느냐? 양치기가 됐으니까 아무 양이나 끌고 와서 제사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야, 하나님께 드려야지 하고 첫 양새끼를, 첫 양새끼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말은 양을, 양은 주로 우리나라 달력으로 일월 달에 새끼 놓습니다. 그럼 언제 이 제사 드렸냐? 구월 달, 시월 달에 제사 지냈어요. 그러면 아, 첫 새끼 놓을 때 이 첫 새끼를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 드렸다. 십 개월 동안 잘 키워서 제사 드렸습니다. 가인은 그 아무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농산물, 어이구, 동생이 제사 지내? 나도 드려야지. 잊어버렸다가 이제 아무거나 끌고 와가지고 이제 그냥 제사 드리는. 어쨌든, 어쨌든, 누가, 누구 것이 맞느냐? 배운 대로 했는 사람 것이 맞다. 배운 대로. 그렇게 성경을 보면은 분명해집니다. 창세기에서는 양 가지고 제사 지내라 그런 말은 없는데, 없는데, 성경을 쭉 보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다 배워서 하는 것이다. 그걸 생각하면은, 아, 아들이 아버지에게 배웠겠구나. 배운 대로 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했는 것이고, 자기 멋대로 했으니까 믿음하고 관계없이 했는 것이고, 그 차이다. 그 차이다. 자, 그래서 하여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신앙생활은 배워서 해야 됩니다. 자기 멋대로, 아, 이거 더 좋구나. 자기 멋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에게 배웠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에게 배웠느냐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하여간 배워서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 하는데, 교회 생활 하는데, 신앙생활 하는데 자기가 좋은 아이디어 내서 그게 아닙니다.
꼭 배워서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배워야 됩니다. 내가 믿음 생활하는 믿음 생활이 성경에 있는 말씀이냐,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있는 거냐 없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주 오 일 근무제가 돼가지고 야, 바쁘게 뭐 일도 하지만은 놀러 가는 것도 바쁩니다. 야, 이번 주일날에는 내가 아무래도 외국에 놀러 가니까 주일 못 지키겠구나. 금요일날에도 내가 예배 드리고 가야지. 성경에 금요일날 예배 드리는 그런 성경 없습니다. 자기는 야, 이번 주일날 못, 못 지킬 거니까 금요일날 또 예배 드리고 가야지. 굉장히 좋은 생각이에요. 그런데 성경에는 주의 날을 기억해서 지켜라 했지, 야, 예배 꼭 지켜라, 그런 말은 없어요. 그걸 구분해야 됩니다. 구분해야 됩니다. 잘 배워야 됩니다. 무조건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주의 날에 주의 이름이 있는 곳에 가서 배운 대로 그대로 예배를 드려야 주일 성수가 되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이지, 아무렇게나 뭐 어디서든지 뭐 예배 드리면 된다. 아무렇게나 어디서든지 예배 드리는 거는 주일을 잘 지키고 놀러 가서 거기서 예배 드리고야 당연하지요. 당연하죠. 주일 잘 지키고 다른 데 놀러 가서 거기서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예배 드리고 그거는 괜찮지만은 주일을 안 지키고 가서 예배 드리고 다 쓸데없는 헛수고가 됩니다. 기독교 신앙은 배워서 됩니다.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워야 됩니다. 어떻게 경외해야 되느냐? 레위기 십구 장을 봅니다. 하나님 경외하라 하니까 무조건 무서워서 무서워서 벌벌벌 떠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 경외하는데 하나님만 무서워하는 게 아니에요. 레위기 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하나님을 경외하라, 두려워하라. 물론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두려워하느냐? 어떻게 두려워하느냐? 레위기 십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읽습니다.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라.
너는 네 이웃을 학대하지 말며 말며 품꾼의 삯을 밤새도록 내게 너는 기먹은 자를 저주하지 주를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웃을 억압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겁이 나서라도 이웃을 억압하지 않는다 했어요. 야, 내가 이웃을 억압하면 하나님이 나를 억압하면 어떡하느냐? 그게 겁이 나야 될까? 아니냐 이런 얘기입니다.
또 하나님을 어가 이 두려워 경외하는 사람은 착취하지 않는다. 야, 하나님께서 내게 싹 몰수해 가면 어떡하냐. 그게 두려워서 딴 사람 그걸 착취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일꾼 일시키고 품삯을 내일 오라, 내일 오라, 내일 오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겁이 나서라도 빨리 제때 줘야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기먹은 자에게 지가 자기가 못 들을 거니까 막 욕을 한다. 하나님을 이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맹인 앞에 장애물을 넣어놓고 넘어지면 누가 했는지 아무도 모를 거니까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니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이 어떻게 나타났냐? 이웃에게, 기먹은 자에게, 맹인 앞에서 나타나는 것이다. 힘없는 이웃에게 나타나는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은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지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을 두려워가지고 벌벌벌 떨고 그게 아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이 절에 너는 센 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노인을 공경할 줄 알아요. 힘없는 노인, 아무 힘없는 노인한테 함부로 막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 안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인은 전혀 힘이 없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노인 앞에 일어서고 그 얼굴을 공경하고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됩니다. 하나님만 무서워하고 딴 사람한테는 못되게 하는 그거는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데 하나님 경외하는 모습은 힘없는 이웃에게 어떻게 하느냐, 일시키고 어떻게 하느냐, 장애 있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느냐, 또한 힘없는 노인에게, 고아에게, 과부에게 어떻게 태도를 갖느냐, 그걸 보면은 하나님 경외하는 태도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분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오늘 계시록 십오 장에 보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리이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리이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로마서 일 장을 한번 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이십삼 절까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을 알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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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어가 기노스코를 썼습니다. 기노스코라는 단어는 아담이 하와와 동침함에 동침하다는 단어도 됩니다. 그만큼 잘 안다 이런 얘기입니다. 분명히 체험적으로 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 생각이 허망하여집니다. 생각이 허망하여집니다. 마음이 미련해져서 어두워집니다. 마음이 미련해서 어두워져서 그럼 그대로 있느냐? 아니에요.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서 어떻게 변해가느냐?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어 버리는, 그렇게 변질되어 버린다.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는 하나님을 바꾸어서 우상을 섬기는 마음으로 바뀌어져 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누구 보고 얘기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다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알되 체험적으로 알고 이미 하나님을 오랫동안 섬겨서 나름대로 다 체험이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생각이 바뀌어져서 허망해져서 어두워져서 우상으로 바뀌어져 버린다. 우상으로 바뀌어져 버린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이렇게 변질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넘어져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에요. 좋은 일에만 감사한 게 아니고 어떤 고난에서도 감사한다. 왜냐? 그것이 변하여 복이 될 거니까. 그것이 그 어려움이, 그 넘어짐이 변하여서 복이 될 거니까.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다 감사와 영광을 돌리도록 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경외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서 휴거하여 하나님 앞에서 유리바다 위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신앙을 잘 배워서 말세도 이기고 자신도 지키고 다른 사람들도 끝까지 잘 붙들어줘서 함께 다 휴거하여 하나님 앞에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